좋았어! 잘 가! 안녕! 오빠! 사진 찍어줘! 사진 찍어줘! 사진 찍어줘! 사진 찍어줘, 사진!
사진!
오빠 사진 찍어줘! 사진, 사진! 사진!
역광이라서.
오빠 사진, 사진, 사진! 사진 찍어줘!
역광이라서
아, 사진 찍어줘!
안 보일 것 같은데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오빠라면 할 수 있어.
민호 오빠!
사진 찍어줘.
역광이라서 안 보이는데.
오빠 고생 많았어. 완전 대박.
야, 나 우리 보이게 찍게.
아.
그렇게 찍.
안녕. 안녕. 한 장 더요.
야, 이거 안 보일 것 같은데?
오빠 포토샵이 알아서 해줄 거야. 포토샵이 알아서 해줄 거야. 잘 가. 잘 가. 잘 가, 잘 가. 오빠 업데이트 해줘. 잘 가.
와, 야, 졸라 내 앞에 있었던 거 싫어.
안 나오는 것까지 이해되는데 배불러가 너무 웃긴 거야.
선생님 고생하셨어요. 수고하셨어요. 조심히 가세요.
이제 한 줄씩 나올 거야.
조심히 가!